그래서 공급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오르지 않는 것이 바로 삼십이 평으로도 충분하고 사십이 평에 대한 유효 수요가 적기 때문인 거죠. 집을 살 때 어디를 사는지도 중요하지만 어떤 평형을 사는지도 중요하죠. 어떤 분들은 중대형이 앞으로 뜰 거니까 중대형을 사라고 하시고, 어떤 분들은 일, 이인 가구가 늘어나니까 중소형을 사라고 하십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은 팩트를 통해서 중대형을 하셔야 될지 중소형을 하셔야 될지 사십이 평, 스물네 평, 서른네 평을 사셔야 될지 결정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중대형 그러면 사십이 평 이상을 이야기하는 거죠. 중소형 그러면 스물네 평이나 서른네 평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중대형이 앞으로 뜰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논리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그동안 중대형의 공급이 줄었다라는 거죠. 자, 표를 한번 보실까요? 표를 보시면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중대형의 공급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천 년에서 이천십 년 사이를 보시면 보라색이 막대기가 긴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의미는 뭐냐면 중대형이 이천 년에서 이천십 년 사이에 공급이 많았다는 거죠. 그러다가 이천십 년 이후에 현재까지 막대기가 매우 짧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 년 이후에는 중대형 공급이 급감했다는 이야기죠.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논리는 공급이 줄어들면 가격이 오르게 된다. 이게 시장의 원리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앞으로 중대형 가격이 오를 것이다. 더 많이 오를 것이다. 그러니까 스물네 평이나 서른네 평보다는 사십이 평 이상을 사라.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꾸준한 수요입니다. 사십이 평 모두의 로망 아니겠습니까? 방이 네 개 다섯 개 되면서 넓은 집에서 소파에 누워서 영화도 보고 누가 오면은 자랑도 할 수 있잖아요. 우리 집 이렇게 좋다 하면서 자랑도 할 수 있는 건데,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널찍한 집에서 석양을 바라보는 거 모두 다 한번 꿈꿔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중대형에 대한 수요는 꾸준하니까 공급비 줄어서 가격이 많이 오를 것이고 앞으로는 중대형의 시대가 올 것이라는 것이 주 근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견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은 거죠. 그러면 이천십 년 이후에 중대형 가격이 중소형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올랐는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이 그래프가 바로 중대형과 중소형의 가격 흐름을 보여주는 그래프인데요. 위에 있는 남색이 중소형 그래프가 되겠고 아래에 있는 파란색이 중대형의 가격 흐름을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이천십이 년 이후 최근 십 년 동안 중대형이 많이 오른 것 같습니까? 중소형이 많이 오른 것 같습니까? 실제로는 중소형이 빠질 때도 덜 빠지고 오를 때도 훨씬 많이 올랐다라는 것입니다. 자, 공급도 줄었고 수요도 꾸준한데 왜 중대형의 집값이 중소형을 못 따라가는 것일까요? 이 이유에 대해서 팩트 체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대형은 왜 가격이 안 오르는 것일까요? 첫 번째 이유로 전용 면적의 증가를 들 수가 있습니다. 전용 면적의 증가요? 이게 무슨 이야기죠? 보통 우리가 스물네 평은 전용 면적이 열여덟 평이고 서른두 평은 전용 면적이 스물네 평입니다. 마흔두 평은 전용 면적이 서른네 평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보통 전용 면적이라고 하면 아파트 현관문을 닫으면 그 안쪽이 전부 전용 면적이죠. 자, 발코니를 제외한 모든 면적이 전용 면적이 되겠습니다. 그럼 전용 면적은 어떻게 측정을 해야 될까요? 예전에는 벽의 중심을 기준으로 전용 면적을 측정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문제가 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냐면 우리가 쓰지도 않는 이 벽면이 전용 면적에 포함되는 것이죠. 이 부분이 서른두 평 기준으로 두세 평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불합리한 부분이 구십팔 년 시월에 법 개정으로 합리적으로 바뀌는데요. 그게 바로 암묵 치수입니다. 벽을 제외한 순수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을 기준으로 전용 면적을 표시하도록 한 것이죠. 이 보라색으로 표시된 이 부분이 전용 면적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노랗게 보이는 이 면적이 서른두 평 기준으로 두 평에서 세 평이었으니까 이제 구십팔 년 시월 이후부터는 전용 면적이 두세 평이 늘어난 것이죠. 자, 전용 면적이 이렇게 두세 평이 늘어났는데요. 이거보다 훨씬 큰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무려 여섯 평에서 여덟 평이 늘어나는 일이 생기는데요. 그건 바로 발코니 확장이 합법화된 것입니다. 이천오 년 십이월의 이야기인데요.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스물네 평을 기준으로 발코니 확장이 합법화되면서 여섯 평에서 여덟 평이 늘어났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암묵 지수를 적용하면서 두세 평이 늘어나고 발코니 확장되면서 여섯 평에서 여덟 평이 늘어났습니다. 그럼 결국 뭐냐면 스물네 평이나 서른네 평의 전용 면적이 열 평 가까이 늘어난 것이죠. 그래서 예전에 서른네 평의 전용 면적은 사십이 평의 전용 면적보다 열 평 정도 작았는데 요즘에 나오는 아파트들의 전용 면적은 예전에 사십이 평의 전용 면적만큼 넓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굳이 구형 사십이 평을 사지 않아도 삼십이 평만으로 예전에 사십이 평의 넓이를 전용 면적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변화가 바로 전용 면적의 증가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세대원수의 감소. 이것은 무슨 이야기냐? 이천 년 초반에는 평균적인 가구의 세대원수가 삼 점 일 명이었고요. 지금 현재는 이 점 이 명입니다. 무려 세대원수가 이십 년 사이에 한 명이 작아진 거죠. 자, 이것은 평균입니다. 예전에도 일, 이인 가구가 있었겠죠. 보통 이제 경제력이 좀 되는 중고등학생 부모님 같은 경우에 이천 년 초반에는 두 명 정도의 자녀가 있었다고 보면 되는 것인데요. 자녀가 두 명이면 방을 하나씩 줘야겠죠. 특히 성별이 다르다면 방을 하나씩 줘야 되는데요. 그러면 최소한 방이 세 개는 필요할 것이고, 예전에는 알파룸이나 팬트리룸, 다용도실 이런 것들이 적었단 말이죠. 그래서 방 하나는 창고라든지 옷방 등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좀 사시고 넉넉하신 분들은 사십이 평을 선호하게 됩니다. 왜냐? 예전에는 서른네 평은 방 세 개, 사십이 평은 방이 네 개였거든요. 그래서 방 네 개짜리를 원하신다면 사십이 평을 샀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사십이 평에 대한 수요가 많았습니다. 강남권이라든지 부자 동네에는 그래서 사십이 평이 많았고 인기도 좋았던 것이죠. 하지만 지금은 가구원 수가 이 점 일 명으로 바뀌었습니다. 중고등학생 학부모님이 아이가 보통 한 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굳이 방이 네 개가 아니라도 상관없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앞에서 말씀드린 전용 면적의 증가와 맞물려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예전에는 사십이 평이 방 네 개, 서른두 평이 방 세 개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전용 면적이 열 평 이상 늘어나면서 요즘에 나오는 신축들은 서른네 평도 포베이에 방이 네 개씩 된단 말이죠. 서른네 평만 해도 방이 네 개인데 가구원 수는 한 명이 줄었어요. 그리고 요즘 구조에는 방이 네 개인데다가 알파룸하고 팬트리룸, 다용도실도 다 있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서 굳이 내가 사십이 평을 사지 않아도 서른네 평으로 충분히 해결이 되니 이런 부분에서 또 수요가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유도 중요한데요. 아반떼와 그랜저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스물네 평이나 서른네 평 집을 구하러 갔는데 마흔두 평을 보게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널찍널찍한 방에 넓은 거실, 아이들을 충분히 키울 만한 그런 넓은 공간, 얼마나 뿌듯할까요? 자, 이것은 우리가 차를 살 때랑 비교해서 생각해 보면 되는데요. 자, 아반떼를 하나 사고 싶었습니다. 근데 아반떼도 사실은 영끌을 해서 사야 되는 거죠. 할부를 거의 풀로 땡겨서 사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하지만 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사기는 사야 됩니다. 그래서 아반떼를 보러 가시면 어떤 일이 생기죠? 영업사원이 아반떼를 보고 나면 소나타가 있습니다. 고객님, 소나타는 아반떼보다 이러이런 기능들이 좋고 실내도 훨씬 넓어요. 그리고 친구들을 만나시게 되면 아반떼를 탈 때보다는 소나타를 탈 때 하차감이 더 뛰어나실 겁니다. 그래서 소나타를 보고 나면 그 다음에는 그랜저를 보여주죠. 그래서 그랜저는 소나타보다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폼이 나죠. 그래서 순간 혹하게 됩니다. 아반떼를 사러 갔지만 그랜저를 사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만 다시 현실로 돌아오면 나는 아반떼도 영끌해서 사야 되는 상황인 것이죠. 그럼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물론 우리가 그랜저를 좋은 건 알지만 현실적으로 아반떼도 충분하기에 아반떼를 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과 같이 사십이 평 좋은 거 다 알죠. 하지만 가격이 비싸다는 거죠. 앞에서 말씀드린 사십이 평에 대한 수요는 충분히 있습니다만 케인즈가 이야기한 것처럼 수요에는 잠재 수요가 있고 유효 수요가 있습니다. 잠재 수요는 사십이 평을 가지겠다 하는 마음이 있는 분들을 잠재 수요라고 하고, 유효 수요는 그런 마음도 있고 사십이 평을 살 능력도 되는 분들을 유효 수요라고 하는 거죠. 사십이 평에 대한 수요가 많은 것은 팩트이나 사십이 평에 대한 유효 수요가 적은 거죠. 그래서 공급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오르지 않는 것이 바로 삼십이 평으로도 충분하고 사십이 평에 대한 유효 수요가 적기 때문인 거죠. 자, 여러분, 여러분 이제 스물네 평이나 서른네 평을 사셔야 될지 사십이 평을 사셔야 될지 조금 판단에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스물네 평이 서울 같은 경우에 평당 가격이 가장 비쌉니다. 그래서 스물네 평으로 생활하시는데 충분하시다면 스물네 평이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가격도 가장 많이 오르겠죠. 그러나 지방은 좀 더 다릅니다. 중소도시 같은 경우에는 서른네 평이 가장 비쌉니다. 선호가 조금씩 다르다는 거죠. 그 이유는 중소도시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서른네 평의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서른세 평에 대한 유효수요가 많은 것이죠.
그래서 중소도시는 서른네 평이 더 인기가 있습니다. 결국 내가 어디에 거주하느냐에 따라서 스물네 평이나 서른네 평을 선택하시는 것이 무리해서 사십이 평을 선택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중고등학생 자녀가 두 명 이상이신 분들은 아무래도 스물네 평보다는 서른네 평이 더 좋겠죠. 이런 것들을 고려하셔서 서른네 평이 무조건 좋다, 마흔두 평이 무조건 좋다 라고 결정하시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실 것 같고, 일반적인 경우 중대형보다는 중소형이 상승률이 더 높다는 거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내 집 마련하시거나 갈아타기 하실 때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